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방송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무료 상담해 드리고 있는 가람법사입니다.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육백사십이 번째 시간으로 자, 국민의힘당 이준석 사퇴해야 하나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대통령 선거가 한창인데 여야를 막론하고 적어도 당대표라면은 자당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는 게 최고의 영광과 명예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기본적인 걸 만약에 모르는 당대표라면은 차라리 사퇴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국민의힘당 형편이 그렇다. 그래서 오늘은 이준석 어, 대표의 사주를 가지고 한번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국민의힘당이 이준석 대표와 울산 회동에서 화합하고, 화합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좀 잘 나가다가 갑작스런 대표의 상임선대위원장 사퇴로 인해서 지금 막 콩가루 집안 꼴이 되어 가고 있는 꼴입니다. 그러니 후보 지지율이 뭐 이 꼰두박질 치죠. 자, 역사상 당대표가 상임선대위원장직을 던진 거는 처음이다. 그래서 이준석의 책임이 크다. 초선 의원들도 대표직 사퇴해라. 지금 요구하고 있다 합니다. 자, 이런 와중에 그 가로세로 유튜브 방송이 있죠. 거기서 이준석의 옛날에 무슨 사건에 성상납 의혹이 지금 불거지니 뭐 그 진위를 떠나서 뭐 이 대표의 위신이 말이 아닌 꼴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동안에 이준석 대표 사주를 몇 번 보았지만 오늘은 심도 있게 한번 보겠습니다. 을축생, 을축생, 예, 기묘월이죠. 봄입니다. 음력 이월 기사일입니다. 근데 시간은 어, 몰라서 삼주 육자로만 보겠습니다. 자, 묘중 갑을이 투출하여 편관이죠. 예, 편관격 사주입니다.
편관격이 아주 유력하죠. 그리고 어, 비, 비견이 많고 기축, 그리고 인성이 잘 작용하여 나름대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편관격 사주에 사주가 조금 봄비가 내려야 되죠. 근데 물이 축중 계수가 있고 없습니다. 그래서 수금이 좀 길한 운이고 토화가 흉하고 목은 약신이다. 이런 기본적인 걸 놓고 보겠습니다. 자, 편관이라는 것은 일간을 이렇게 바로 공격을 하죠. 공격을 하는데 중간에 나와 같은 존재가 이렇게 방어막을 좀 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지에 뿌리를 두었으니까 이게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강력해서 나를 공격하는데, 이렇게 편관은 칠, 칠살이죠. 칠살은 나를 공격하는 적군인데 이거를 방어해 줄 어, 식상, 식상이 제살해 줘야 됩니다. 이게 없으니까 바로 나를 공격하죠. 물론 비견이 막아주지만 아무튼 바로 나를 공격합니다. 그래 식상이 없어 제사를 못하니까 할 수 없이 목생화 화생통 살인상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준석은 공부를 잘했습니다. 미국 하버드 출신이죠. 그래서 아주 영리합니다. 그리고 살인상생하여 어, 선비 기질이 강한 사주인데, 그러나 수금이 없죠. 식상과 재성이 없습니다. 식상이 없다는 것은 돈 버는 기술과 수단이 없고, 재성이 없다는 것은 손발로 노력해서 재물을 얻는 기술이 없다. 그러니까 금수가 없으니까 사주가 좀 조열하지. 그러나 어, 너무 독단적, 자기 위주, 독단적으로 흐르기 쉽다. 어. 그래서 배려와 양보심이 없다. 그리고 또 식상 제사를 못 해주니까 관우는 그렇게 벼슬루는 크게 좋지 못하다. 그래서 어, 국회의원 선거 두 번에서 다 실패했죠. 그런데 에, 이 사주의 특징은 이 목화토 상기로만 돼 있죠. 목화토. 자, 세상에 물이 없으면 생명체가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물은 저 안반에서 나오죠. 그래서 수금이 없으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식상과 재성이 없으니까 아, 독선적이다. 아, 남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그런 게 좀 약하다.
자, 세상에서는 지금 이번 어, 대선에서 국민의힘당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든 안 되든 어, 이준석 정치 생명은 끝난다, 이렇게 논평들 합니다. 만약에 대선에 성공해도 지금의 대표의 그 행태로 인하여 어, 크게 대접 못 받을 것이고, 대선에 패배한다면은 뭐 소리 없이 사라지는 게, 당대표가 책임지고 사라지는 게 그동안의 정치 관행이었습니다. 가람법사는 지난 방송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어, 내년에 예, 일월 신축월에 이준석이 돌아와야 된다, 그렇게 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초선 의원들이 당대표 사퇴를 지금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내일 예, 일진이 신의 일진입니다. 신의 일진의 이준석과 초선 의원들이 무제한 토론을 한다 합니다. 무제한 토론을 하게 되면은 제가 볼 때 신금은 이게 이 편관을 딱 이렇게 쳐버립니다. 예, 칼날이 이 초목을 쳐버리고 사해충합니다. 그래서 이준석한테 사해충, 요거는 정인이니까 인품이죠. 정인, 본인의 인품, 인품에 에, 손상이 간다. 그래서 결코 이준석한테 모르겠습니다, 내일 결과는. 그러나 이 사주로 볼 때는 어, 본인에게 유리한 결과가 나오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대표를 사퇴해라, 이런 요구가 심해질 걸로 보입니다. 자, 이준석이 그냥 그 상임선대위원직을 사퇴하고 대표 업무만 조용히 수행하면 되는데, 이분이 말이 달변입니다. 말이 그냥 그, 어, 참기름칠 해놓듯이 막 그냥 줄줄줄 달변입니다. 그 말이 화를 부르죠. 그래서 지금도 언론에다 대고 여러 가지 말들을 합니다. 윤핵관, 기타 등등, 뭐 나를 몰라준다, 뭐 등. 그러면서 최근에 보도에 따르면 후보 측에서 구체적 요청이 있다면은 복귀할 생각이 있으나, 그러니까 윤석열 측에서 어, 이리 이리 해줄 테니까 상임선대위원장으로 돌아오라, 그런 요청이 없다.
그래서 지금 뭐 복귀를 못한다. 복귀를 안 해도 뭐라고 하니 어느 장단에 에, 춤을 춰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언론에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로 당이 경각심을 가졌으면 한다고 하니 참 대단한 배짱이죠. 어. 결국 책임은 윤석열 후보와 당에 있다. 나는 그런 책임이 없다. 뭐 그런 의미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대운이 이십팔 병자 대운입니다. 병자 대운에 지금 서른일곱 살이니까 자입니다. 자, 자묘 형살합니다. 지금 십이월 달에 에, 경자달이죠. 십이월 달에 문제가 터졌죠. 또 이렇게 자묘 형살합니다. 이렇게 자묘. 자묘 형살이라는 것은 어, 물의 지형살이라 합니다. 아래 위도 모르고 예의도 모른다. 어, 물의, 물의 지형살이다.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전부 음기로만 돼 있죠. 양기가 없죠. 음, 음기로만 돼 있고 양기가 없으니까 몰래 숨어서, 양기는 어, 숨기는 게 없습니다. 겉으로 드러내는 게 있습니다. 음기는 숨기고 좀 음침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특징은 예, 겉으로 드러내지 않다가 갑자기 이 자신의 주장을 이 결단하는 그런 어, 음기가 양기보다 더 무섭다 하죠, 일반적으로. 그리고 자묘 형살은 자는 수조, 북극을 말합니다. 이 묘는 동, 동쪽을 말하죠. 그 전부 음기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음기. 이게 두 개가 부딪히니까 그 작용력이 굉장히 강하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사주에서 이 자수는 육해살입니다. 여러 가지, 여섯 가지의 나쁜 기운 해살. 묘는 이 사주에서 겁살입니다. 겁살은 빼앗는 걸 말하죠. 그래서 이는 십이월 달에 대운과 월운이 이렇게 자묘 형살하니까 지금 여러 가지 구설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또 이게 을경금하죠. 을경금. 금해서 나의 감투 자리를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재미있는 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장에 보면은 무경병, 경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여긴 갑을이죠. 갑을인데 요 편관, 감투죠. 나라의 녹을 먹는 감투인데 이게 암합하고 있습니다. 남몰래. 그러니까 어, 관운이 그렇게 좋은 사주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결론은 이준석 대표도 살고 당이 살 길은 선대위에 복귀하여 상임선대위원장으로서 대선 승리의 역할을 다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은 초선 의원들 요구대로 당 대표직에서 물러나는 게 당을 살리는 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 내일 결론에서는 어, 좋은 결론이 나오기 어렵다. 그래서 이준석은 입 다물고 당대표직 업무만 수행을 하든지 이 선대위에 복귀하든지 대표에서 사퇴하든지 속단을 내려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하신지 댓글로 의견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해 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